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같이 살펴볼 종목은요, DXVX라는 종목입니다. DXVX. 자, 이 회사는 그 맞춤형 바이오 의약품, 백신, 항암제 등과 그 분자진단, 그리고 또 이제 면역진단 등에 대한 개발, 연구개발, 이런 걸 통해서 의약품을 제조, 판매하고 있는 그런 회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 감사 의견 이슈 때문에 거래 정지가 들어갔었죠. 그러다가 작년에 다행히 거래가 재개되었고, 그리고 이제 한때 그 마이코플라즈마 관련주로 좀 한 차례 좀 주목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예. 자, 일단 기업 내용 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회사 그 시가총액이 현재 한 1,480억, 한 1,500억 가까이 지금 되고 있죠. 유보율은 100% 조금 넘고요. 부채 비율도 100%가 좀 넘습니다. 148% 정도. 자, 일단 발행 주식수는 한 3천만 주 정도 되는데 유통거래 주식수는 한 2,100만 주 정도. 대주주 지분율 이렇게 나와 있고요. 대주주가 좀 한 20% 가까이 정도. 예. 자, 그리고 매출액 부분 보면요. 그렇죠. 이제 일단 그 보시다시피 연간 매출로 보면 계속해서 적자였죠. 그죠? 이런 부분 때문에 그 감사 의견을 제대로 못 받았던 부분이 좀 있었고요. 다행히 이제 <coughs> 재작년에 영업이익을 내면서 영업이익이 흑자로 돌아서면서 다시 이제 거래가 재개가 됐는데, 작년에 그죠? 영업이익이 다시 좀 큰 폭의 적자로 이렇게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지금 현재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도 들고요. 자, 일단 차트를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상장 초기의 흐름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한동안 이런 식으로 거래 정지가 됐다가 작년에 거래가 재개가 된 그런 상황인데요. 자, 일단 상장 초기의 흐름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일단 상장하고 난 다음에 의미 있는 구간이 여기서 처음 만들어지죠. 그죠? 여기서부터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거래가 없다가 대량 거래가 터진 이 구간, 이 구간이 이제 5,080원 그리고 5,740원 이 구간. 자, 이 구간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차트가 이런 식으로 하락의 과정이 나오죠. 그러는 가운데서 하방에서 중요한 구간이 하나 만들어져요. 3,630원 그리고 3,995원, 3,630원, 3,695원. 자, 이 구간이 만들어지고 그러고 난 다음에 한동안 이 만들어진 구간에서의 지지 그리고 돌파하고 난 다음에 위 구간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저항 맞고 그 다음에 지지의 흐름 나오고 그러는 가운데서 상승 흐름이 한번 또 나오죠. 만들어졌던 두 개의 구간에서 지지와 저항의 어떤 반복적인 흐름을 만들어내다가 다시 한번 상승 흐름 만들면서 중요한 구간이 만들어집니다. 9,740원 그리고 11,490원, 9,740원, 11,490원. 자, 상승하는 과정에서 이제 고점이 만들어지죠. 이게 이제 20,450원 그리고 22,550원. 상승하는 과정에서 중간에 이제 단기적 흐름에서 영향을 좀 줄 수 있는 구간이 하나 또 만들어져요. 13,860원 그리고 15,020원. 자, 일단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차트는 그러니까 하방에서 만들어진 중요한 두 개의 구간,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중간에 허리 역할을 했던 이 9,740원 그리고 11,490원 이 구간과 그리고 이제 고점 구간이 만들어지죠. 2만원대에서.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거래 정지가 들어갔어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거래 정지가 들어가고 난 다음에 최근 흐름을 좀 봐야죠. 그죠? 보시면은 보시다시피, 자, 일단 거래가 재개가 되고 난 다음에, 그죠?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잡는 모습을 보이다가 한번 슈팅이 나왔죠. 슈팅이 나왔는데 올라가는 과정에서 딱 지금 앞전 흐름에서, 그죠? 제가 이제 허리와 같은 역할을 한 구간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저항을 딱 맞습니다. 9,740원. 여기서 저항을 맞고 난 다음에 그 뒤로 이런 식으로 거래가 죽으면서 계속해서 이제 흐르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다가 제가 이제 앞선 흐름상에서 상장 초기에 중요한 구간이 바닥 구간에서 두 개가 만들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죠? 이 구간, 이 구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하락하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없다가, 그죠? 딱 이 상장 초기에 만들어졌던 두 개의 중요한 구간 중에서 위에 있는 구간입니다. 이게 이제 5,080원 그리고 5,740원 이 구간으로 딱 밀리니까 여기서부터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터지기 시작하죠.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해요. 그죠? 그러면서 꽤 오랫동안 한 서너 달 정도 이 구간 안에서 자리를 잡는 듯한 이런 좋은 흐름이 나와줬죠. 그러니까 이런 흐름이 나와주다가 이 구간에서 밀리지 않고 자리가 잡히고 그러다 보면은 결국 시간이 지나면 이 구간을 딛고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좋은 어떤 상승 흐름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 지금 조금 안타까운 건 뭐냐면요. 조금 안타까운 거는 잘 지켜내다가, 그죠? 잘 지켜내다가 최근에 이 지지를 받아줘야 되는 구간 보시면 이제 한동안 이렇게 박스 상단에서 이런 식으로 횡보의 흐름이 나왔죠. 그런데 최근에 거래량 한번 터트리고 난 다음에 지금 밀렸어요. 그죠? 밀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박스 하단에서 지지의 흐름을 그래도 받았습니다. 그죠? 앞전에도 보시면 밀고 들어왔다가 하방에서 이런 식으로 지지 흐름 받고 난 다음에 다시 들어올리는 그런 흐름이 나왔거든요. 근데 자, 이번에는 좀 흐름이 좀 안 좋아요. 그러니까 단기적 흐름상에서 지금 수급도 안 들어오고 있고요. 그죠? 보시다시피 앞전에는 이렇게 밀리는 상황에서 물론 수급이 들어오진 않았지만 어쨌든 V자로 이렇게 들어올리는 그런 흐름이 나와줬단 말입니다. 근데 지금 이번에 밀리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지지의 흐름을 받다가 결국에는 지금 최근 들어가지고 계속해서 지지를 받아줬던 이 5,080원이 지금 깨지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되면은 물론 이제 설 명절 지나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거래가 재개됐을 때, 개장을 했을 때 언제 그랬냐는 듯이 거래량 붙이면서 다시 이 박스 안으로, 이 5,080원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흐름이 나와줘야 돼요. 만약에 개장하고 난 다음에 빠른 시간 안에 그런 흐름을 만들어내지 못하면은 이 종목은 기술적으로 봤을 때 결국 이 하방에 만들어진 이 3,995원 이 구간까지 한 번 더 밀었다가 그 구간에서 자리를 잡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생깁니다. 이 보시면 앞선 흐름에서도 보시면은 결국 이 구간이거든요. 이 구간. 이 구간. 그게 이제 이 바닥 구간에서 만들어진 이 두 개의 구간. 결국 이 두 개의 구간에서 자리를 잡고 난 다음에 이 상승 흐름을 한번 만들어냈던 그런 전례가 있죠. 그죠? 그리고 이 종목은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캔들이 이 처음 만들어진, 이 아까 제가 그 설명드렸던 이 3,630원 그리고 3,950원 이 구간이 밀리면 안 되는 그런 차트예요, 지금. 근데 이제 그런 가운데서 거래가 재개가 되고 난 다음에 어쨌든 이 바닥 구간에서 만들어진 중요한 구간에서 위에 있는 구간에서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지지 흐름이 나왔었는데, 너무 복잡하네요. 좀 지울게요. 지지 흐름이 나왔었는데 한 서너 달 정도 잘 지키고 그리고 자리를 잡는 듯한 흐름이 나왔었고, 이런 흐름이 계속 지속이 되면 다시 한번 차트가 이제 이 구간을 밟고 난 다음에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었는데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안 좋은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다. 이렇게 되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구간까지도 한번 밀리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는 어떤 이제 가능성 측면에서 그런 부분을 좀 열어두고 대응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해서 지금 현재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이제 다음 주에 개장하고 난 다음에 빨리 다시 캔들이 이 5,080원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흐름을 좀 기대를 해주셔야 돼요. 물론 이제 앞전에서도 이런 식으로 밀리다가, 그죠? 밀리다가 바로 딱 거래량 터트리면서 이 안으로 다시 주가를 회복시키는 그런 흐름이 앞전에도 뭐 그런 흐름은 한번 있었었죠. 그죠? 그런 흐름을 좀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된다. 근데 이제 만약에 기대와는 다르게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고 계속해서 흐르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면은 조금 시간이 오래 조금 더 필요할 수도 있다. 결국 상장 초기 만들어졌던 이 바닥 구간까지 3,000원대 구간까지 또 밀릴 가능성에 대해서 좀 열어두고 이제 그때부터는 좀 대응을 하셔야 된다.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언제 그랬냐는 듯이 개장하고 난 다음에 다시 이 박스 안으로 들어가는 흐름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건 대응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좀 오해하지 않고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이 5,080원 이 구간으로의 회복을 좀 단기적으로 주목해서 지켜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 이제 차후에 또 중요한 흐름이 만들어지게 되면요, 그때 추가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